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키아큐입니다. 오늘은 스팀 그리고 에픽게임즈에서 시작한 할로윈 세일 할인게임 소식을 깔끔하게 정리해서 들고 왔는데요. 이번에 첫 할인 게임들도 있고 라인업도 훌륭해서 소개해드리면서 저도 혹하는 게임들이 있습니다. 뭐 물론 거의 다 구매는 했지만요. 더더더더. 그리고 마지막에는 스팀과 에픽게임즈 무료 게임 소식도 깔끔하게 정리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달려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헬 이즈 어스입니다. 이 게임 출시가 된 지 얼마 안 된 뜨끈한 신작인데 바로 벌써 할인에 올라와 버렸어요. 사실 재밌게 플레이하다가 또 이런저런 신작들이 나오는 바람에 엔딩까지는 못 가고 살짝 멈춰뒀는데 꽤 재밌게 플레이했던 타이틀입니다. 일단 이 게임은 전투가 있어요. 그리고 꽤 재밌습니다만 단지 전투가 메인인 타이틀은 아니에요. 몹들은 거의 대부분 재탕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만 다구리가 많아가지고 하면 할수록 꽤나 고통이 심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거기다가 게임이 대부분 퍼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게 퍼즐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패스. 또 하나 이 게임의 특징, 바로 내비게이션, 아니 게임상에 지도가 존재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직접 돌아다니며 하나하나 단서를 수집하고 거기서부터 무엇을 할지 찾아내며 직접 모험하는 그런 맛이 잘 살아있는 게임입니다. 그렇기에 중요한 거, 길치분들, 길 찾는 거 싫어하는 분들은 쉽게 추천드리기가 힘들어요. 그래도 뭐 직접 이 두려운 세상 속을 뛰어다니며 비밀을 하나하나 밝히고 싶은 분들이라면 재미나게 플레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헬 이즈 어스는 일반판 추천드리며 11월 4일까지 스팀에서 42,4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첫 할인인데 다이렉트 게임즈가 조금 더 저렴합니다. 다음 게임 할로우 나이트입니다. 메트로베니아 액션 게임 최고 갓게임인데요. 물론 얼마 전에 출시가 된 실크송이 미친 고통의 난이도로 진짜 개빡침을 선사해 주었지만 요거 1편은 사실 그렇게까지 억까 게임은 아닌지라 너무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도 정말 어려운 게임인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재밌습니다. 주인공이 사슴벌레가 칼질을 얌얌하면서 적들을 때려잡는 그 손맛도 좋고 배경 artwork도 환상적이고 거기다가 더럽게 어렵지만 패턴 자체가 굉장히 다양하고 재밌어서 수십 번씩 도전하는 맛이 있던 게임이에요. 더군다나 맵도 굉장히 방대한 편이고 메트로베니아 장르치고는 플레이 타임도 굉장히 긴 편이라 오랫동안 재밌게 즐길 수가 있는 가성비 넘치는 게임입니다. 할로우 나이트는 11월 4일까지 8,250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다음 게임은 하데스입니다. 자, 이거 많이들 할인 기다리시는 게임인데 이번에 드디어 떴어요. 바로 나이가 버립시다. 하데스 할인 언제 하냐고 아쉬워하는 분들 많았는데 간만에 보니까 뭔가 되게 반갑네요. Hack and slash roguelike 액션 게임인데요. 지하세계를 통치하는 하데스의 눈을 피해 그곳을 탈출하고자 고군분투하는 자그레우스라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그려냅니다. 그리고 그 고단하고 힘든 싸움을 이어가는 와중와중 올림푸스 신들의 도움을 받고 그 버프를 조합해나가며 최고의 딜뽕 조합을 찾아나가시면 돼요. 타격감 훌륭하고 BGM 아주 그냥 중독적이며 자신만의 스타일에 맞는 무기들로 적들 몰아서 터쳐버리는 시원시원한 전투 시스템까지도 정말 재밌는 타이틀입니다. 또한 로그라이크라는 장르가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살짝 쿵 지루할 수도 있지만 이 게임은 스토리라인도 탄탄해가지고 계속해서 도전나갈 맛이 있더라고요. 로그라이크 장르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에게는 강추드리는 갓게임인 만큼 할인 때 달려가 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하데스 2편도 스팀에 있는데 이번 할인에 아쉽게도 1편만 올라왔어요. 하데스는 11월 4일까지 9,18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That was for last time.
다음 게임 크로노스 더 뉴던입니다. 이것도 신작인데요. 저도 출시가 되자마자 바로 달렸는데 꽤 재밌었습니다. 약간 데드 스페이스 느낌인데 이게 뭐랄까 하면 할수록 그거랑은 좀 다른 느낌이었어요. 어쩔 때는 뭐 바하 느낌도 있고 뭐 여러 게임들을 잘 섞어둔 그런 느낌? 오호호. 아무튼 일단 전투 상당히 어렵습니다. 탄약이 굉장히 부족하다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렇게 진짜 전투 시작 전에 어떤 식으로 탄약이랑 물약 보급하면서 싸울지 잘 선택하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거기다가 무조건 도망다니고 다니면 얘네들이 막 시체 빨아먹어가지고 더 강력해지는데 그러면 진짜 그 전투가 노답이 되어버리더라고요. 자신있게 빠르게 빠르게 신속하게 정리해버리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 아쉬운 점, 주인공 걸음이 너무 느려. 이건 제 개인적인 것일 수도 있는데 답답하더라고요. 살짝 하드코어틱한 호러 TPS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강추. 크로노스 더 뉴던은 일반판 추천드리며 11월 4일까지 스팀에서 55,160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첫 할인인데 다이렉트 게임즈가 더 저렴합니다. 다음 게임 나인솔즈입니다. 이것도 역시나 메트로베니아 게임인데요. 메트로베니아 장르가 은근히 갓게임들이 많아서 참으로 좋아하는 그런 게임들입니다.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할로우 나이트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소개해드리는 나인솔즈 이것도 진짜 맛돌이 게임인데요. 그래픽 깔끔하고 타격감 좋고 난이도도 어려운 편이라서 멘탈 싹싹 갉아먹는 빡침도 있고 뿐만 아니라 이런저런 여러가지 신경 쓰면서 싸워야 할 것들이 많아서 손도 꼬이는 아주 그런 상콤함이 있는 게임이에요. 근데 꽤 재밌습니다. 초반부터 스토리가 확 몰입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연출들이 훌륭한 편이라서 메트로베니아 게임이지만 스토리 보고 따라가도 나쁘지 않은 그런 장르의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할인대라면 절대 후회 없는 개꿀 가격의 가성비 게임이니까 메트로베니아 좋아한다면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나인솔즈는 11월 4일까지 스팀에서 19,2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다음 게임 슬레이 더 스파이어입니다. 카드 덱 빌딩 최고 갓게임 중 하나로 슬더스 후속작인 2편 소식만 엄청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출시일이 확정되지 않았어요. 근데 그래도 2025년 출시라고 했으니까 좀 더 기다려보면 디테일한 소식이 들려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각 캐릭터들이 갖고 있는 능력에 맞춰서 카드 덱을 짜고 전략적으로 적들과 싸우고 어디로 나아갈지 나름대로의 계획을 세워가면서 최종 보스까지 도달하면 되는 게임인데요. 중독성이 개미친 게임 중 하나입니다. 한동안 이거 빠졌을 때 잠도 안 자고 시간만 나면 이거 플레이했던 기억이 나는군요. 이 게임은 스팀링크 걸어두고 폰으로 연결해서 즐기기에도 가장 좋은 꿀 타이틀 중 하나입니다. 슬레이 더 스파이어는 11월 5일까지 스팀에서 9,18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다음 게임 웜스노우입니다. 로그라이크 액션 게임인데요. 가장 유사한 게임을 뽑자면 바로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꿀갓게임 하데스의 느낌을 어느 정도 간직하고 있는 게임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좋습니다. 어느 날 하늘에서 떨어진 따뜻한 눈을 맞고 괴물이 된 사람들을 무찔러버리고 이 따뜻한 눈의 비밀을 찾기 위해 끝없이 싸워나가는 주인공의 이야기를 그리는데요. 일단 빌드가 엄청 다양해가지고 단조롭지 않고 각자만의 센스를 가지고 최고의 딜뽕 조합을 찾아내보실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적들 패 죽여버리는 타격감 좋고 구사되는 스킬들도 굉장히 화려해서 쉽게 질리지가 않는 편이에요. 하데스류의 시원한 액션감 넘치는 로그라이크 게임 찾는다면 웜스노우 한번 고민해봐도 좋겠습니다. 참고로 지금은 한글화도 되어서 좀 더 몰입감 넘치게 스토리에 녹아들 수 있어요. 웜스노우는 11월 4일까지 스팀에서 12,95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Confraternity awaits you.
다음 게임 블라스퍼머스 1, 2 번들입니다. 메트로베니아 액션 게임으로 약간 종교적인 색채가 묻어있지만 쌉 개꿀잼인 게임인데요.
Those penitents that the miracle itself took as its sentinels
난이도가 상당히 어렵지만 메트로베니아 요소들을 적절히 잘 갖추었으며 은근히 잔인하지만 패링 탁 쳐놓고 적들 찢어 죽이는 손맛이 아주 훌륭한 타이틀입니다.
now await your arrival.
아 근데 할로우 나이트 실크송에 비하면 순한 맛이에요.
Orospina of the Confraternity of Embroiderers.
근데 사실 그거보다 스토리가 되게 이해하기 어려워서 1, 2편 둘 다 엔딩 봤지만 둘 다 스토리는 잘 모르겠음. 아무튼 오늘은 1, 2편이 합쳐진 번들판이 할인에 올라왔는데 요 게임은 1, 2편 둘 다 엄청 재밌고 또한 이번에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 편이라 둘 다 안 해봤다면 번들판으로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Benedicta of the Confraternity of Endless Orison. Odon of the Confraternity of Salt.
아 근데 1, 2편 따로따로도 할인에 올라왔으니까 원하시는 걸로만 쏙쏙 뽑아가셔도 좋아요. 블라스퍼머스 1, 2 번들은 11월 11일까지 스팀에서 18,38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Lesmes of the Confraternity of Incorruptible Flesh.
다음 게임은 그림던입니다. hack and slash 액션 게임으로 디아블로나 패스 오브 엑자일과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겠군요. 그래서 게임 자체는 꽤 통쾌하고 시원시원하고 재미나게 즐길 수가 있는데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이 게임은 본편만 구매하면 스토리가 완결나지 않아요. 그래서 DLC 구매를 완전히 강제하는 느낌입니다. 그래도 다행인 건 이 게임은 항상 할인 뜰 때마다 모든 DLC가 다 포함된 definitive판이 같이 올라오는데요. 이번에도 올라왔으니까 그걸로 let's get it. 다만 일반판이 약 5,000원 정도라서 일단 부담하기 싫으면 먼저 일반판으로 구매하고 엔딩 찍고 추후에 필요하시면 나머지 DLC들은 따로 구매하셔도 됩니다. 그림던은 definitive판 추천드리며 11월 4일까지 스팀에서 22,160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다음 게임 시그널리스입니다. 클래식하게 풀어나가는 생존형 호러게임으로 우주선 실내를 모험하며 다양한 퍼즐을 해결하고 우리를 향해 끝도 없이 달려오는 괴물 쉐키들 대굴통을 터쳐버리면 되는 게임인데요. 엘스터라는 이름을 가진 안드로이드가 주인공으로 그녀는 우주선에 숨겨진 끔찍한 진실을 마주하며 이 두려운 이야기 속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이거 그래픽이 약간 레트로틱해서 별로 덜 무서울 것 같지만 애니메이션, 조명, 그림자, 투명효과 등등 다양한 시각적 효과들이 더욱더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주어서 아주 그냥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시그널리스는 11월 4일까지 스팀에서 14,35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And my master.
다음 게임 메탈 기어 솔리드 델타 스네이크 이터입니다.
Will take care of him.
일단 저는 출시가 되자마자 구매해가지고 재밌게 즐긴 게임이에요. 특히나 원작 자체를 안 해봐서 그런가 스토리 몰입감 좋았고 끝까지 재밌게 즐겼습니다. 다만 이걸 정가 주고 살 거냐 묻는다면 쉽사리 yes 라는 말은 안 나오는데 그 이유는 일단 가장 먼저 그래픽은 원작에 비해 많이 좋아졌습니다. 다만 그 외의 조작감이라든지 아쉬운 최적화, 거기다가 너무 비싼 가격 책정 등등은 실망감을 안겨주었어요. 거기다가 원작 그 자체를 거의 똑같이 리메이크한 터라 사실 리메이크라고 해야 할지 리마스터라고 해야 할지 살짝 헷갈리는 부분도 있습니다. 일단 정가가 너무너무 비싼 게임이라 현재 가격으로 구매한다면 엔간한 팬분들 아니면 살짝 후회가 될 것 같은데요.
There's nothing for her here. Go home. Go back to your
개인적으로는 이거 한 5만원대까지 떨어지는 걸 기다려보시는 게 어떨까 추천드립니다.
I still have the Shagohod and the Legacy.
지금도 엔간한 게임 full price 가격 수준이야.
There is nothing America can do to stop us.
메탈 기어 솔리드 델타 스네이크 이터는 이번에 디럭스만 할인 중이고 11월 5일까지 스팀에서 84,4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디럭스가 필요없는 게임입니다. 아, 다이렉트 게임즈가 훨씬 더 저렴합니다.
I laid me down with a will.
다음 게임 플래그테일 레퀴엠입니다. 누나 아미시아와 동생 휴고의 모험담을 그리는 잠입 액션 게임 플래그테일 이노센스의 후속작인데요.
This be the first grave me.
1편은 이노센스 이야기가 그대로 이어지기 때문에 꼭 1편은 먼저 하고 레퀴엠으로 넘어오시기 바랍니다.
Here he lies, where he longs to be.
개인적으로 1, 2편 둘 다 굉장히 수작으로 생각하기에 완전 강추드리는 게임 시리즈예요.
Home is the sailor, home from sea, and the hunter, home from the hill.
아, 그리고 1편인 이노센스도 지금 할인 중이니까 이 점은 참고. 다만 구매 전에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이 게임은 1, 2편 합쳐진 번들판도 할인에 올라오는데 이거 이번에 스팀 할인에는 번들판이 없고 에픽게임즈 할로윈 할인에는 번들판이 올라와 있습니다. 스팀에서 구매하실 분들 중 1, 2편 둘 다 안 해보신 분들은 추후에 번들을 기다리시고 스팀이든 에픽이든 상관없다면 에픽게임즈에서 요건 번들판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플래그테일 레퀴엠은 11월 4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27,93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최저가 동률이에요. 근데 이거 다이렉트 게임즈가 더 쌉니다. 다음 게임 사일런트 힐 2입니다. 할로윈 세일에 가장 잘 어울리는 장르 바로 공포게임이죠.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재밌게 했던 타이틀 바로 요거 사일2라서 신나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일2는 사실 깜짝 놀라는 jump scare보다는 분위기와 사운드 이걸로 사람에게 공포를 주는 방식인데요. 특히나 라디오에서 치지지지지지 소리가 흘러나오면 이제 곧 주변에 적들이 튀어나올 거다라는 걸 알려주기에 사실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가 가능합니다. 뭐 그렇다 해도 저 소리 나오면 심장 떨리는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거기다가 총 들고 적들 쏴 죽여버릴 수도 있지만 무엇보다 빠따지고 대골통 좁혀버리는 손맛이 훌륭한 게임이었습니다. 퍼즐도 되게 재밌게 잘 준비된 게임이고 멀티 엔딩이라서 다양한 이야기의 끝맺음도 맛볼 수가 있기에 강추드려요. 사일런트 힐2는 일반판 추천드리며 11월 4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43,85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예요. 다음 게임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저번에 호그와트가 진짜 엄청 저렴한 가격에 스팀에 올라왔는데 그거 끝나버려가지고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요. 그래도 이번에는 에픽게임즈에 또 엄청 싸게 올라왔기에 기다렸던 분들은 빠르게 let's get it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해리포터의 마법학교 호그와트를 배경으로 게임이 시작됐는데 영화나 책에서 보던 다양한 마법들을 직접 구사하면서 퀘스트 해결하고 적들과 전투를 펼치는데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퀘스트 중간중간 녹아있는 퍼즐 요소도 이런저런 짱구 굴려가면서 풀어나가는 재미도 좋았고 적들의 실드 색깔에 맞춰가지고 우리의 마법 세팅도 바꾸면서 싸우는 컨트롤이 필요한 전투도 스펙타클한 편이었습니다. 거기다가 호그와트 그 자체를 너무 예쁘고 잘 고증해둬서 그냥 학교 안을 돌아다니는 그 재미도 있었고 그 주변 마을인 호그스미드도 신비롭고 환상적이게 꾸며두어서 되게 신기해하면서 게임을 즐겼던 것 같아요. 이 가격이면 절대 후회 없을 갓게임입니다. 바로 go! 호그와트 레거시는 11월 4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11,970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근데 그린맨 게이밍이 조금 더 저렴해요. 다음 게임 레드데드 리뎀션 2입니다. 아서 모건이라는 한 남자가 주인공으로 그 남자의 이야기를 그대로 즐겨볼 수가 있는 오픈 월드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일단 스토리텔링이 너무 미친 게임이라 게임 시작 전에 이 게임의 이야기에 대해서 엔간하면 그냥 찾아보지 마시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극초반부가 좀 지루한데 그게 이제 길지 않기 때문에 게임 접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이야기에 녹아들기 바래요. 그렇게 적응만 되면 빨리빨리 다음 이야기가 궁금해서 미쳐버리는 자신을 발견하실 겁니다. 그러다가 뭔가 끝나갈 때가 돼간다는 걸 느끼면 괜히 게임 끝내기 싫어가지고 이런저런 쓸데없는 거 하면서 시간 끌다가 결국 엔딩으로 가는 뭐 그런 경험을 저는 직접 해봤어요. <clears throat> 아무튼 굉장한 갓게임이기에 할인 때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레데리2는 11월 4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18,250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만 그린맨 게이밍에서 스팀키 구매하는 게 조금 더 저렴해요.
다음 게임 앨런 웨이크 2입니다. 요 게임은 스팀에 출시되지 않았고 only 에픽게임즈에서만 Let's Get It 할 수 있기에 이 점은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요즘에 더위가 사그라들고 추워지고 있는데 이럴 때 또 한 번씩 공포게임으로 온몸을 땀으로 적셔버리는 그런 재미가 필요하다면 할인 때 Let's Get It. 1편과 전투 시스템 비슷한데 그걸 제외하고 그래픽이나 분위기가 진짜 완전 바뀌어서 굉장히 무섭더라고요.
I'm glad you're on this case with me, Anderson.
특히나 출시 초기에는 jump scare 조절이 안돼서 끝도 없이 심장 박살내러 깜짝 놀라는 장면들이 찾아오는데 고통스러웠습니다.
The killer left a message. We were all trapped in a horror story.
근데 거기에 불만이 많았던 걸 알았는지 지금은 깜놀 구간 조절 설정이 가능하다고 하는군요.
The horror story wanted us dead.
앨런 웨이크 2는 일반판만 할인 중이며 11월 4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16,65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There's something I'm forgetting.
최저가 동률이에요.
Something important.
That's the scene? Golger said you could help.
자, 다음 게임 클레르 옵스퀴르 33 원정대입니다. 올해 가장 유망한 GOTY 후보 중 하나로 거론되는 갓게임인데요. 아직 안 해봤다면 반드시 해보시길 강추드립니다. 턴제 게임인데 일반적인 턴제가 아니라 턴제 전투인데도 불구하고 소울라이크 게임 하듯이 just 회피하고 패링도 치면서 스펙타클하게 싸워나가는 전투의 맛이 훌륭했던 타이틀입니다. 스토리, 음악, 전투, 타격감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꿀게임이라서 사실 정가 주고 사도 전혀 후회 없을 게임이에요. 근데 할인이다? 요거는 망설임 없이 바로 달려도 됩니다. 아, 근데 게임 패스에도 입점되어 있으니까 혹시나 게임 패스 가입하셔가지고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은 굳이 구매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You're gonna take down the Heuclid, just the three of us? How can you a coward?
클레르 옵스퀴르 33 원정대는 11월 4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49,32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I'm not a coward.
최저가 동률인데 잠깐, 이 게임도 그린릿 게이밍이 훨씬 더 저렴해요.
Do you have something to tie around your leg?
자, 지금부터는 스팀 무료 게임 그리고 에픽게임즈 무료 게임 소식들을 전해드릴 건데요. 일단 먼저 스팀 무료 게임 두 개 소개해드리고 마지막으로 에픽게임즈 무료 게임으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All right, take off your shirt then. Take off your shirt and firmly tie it around your leg.
첫 번째 스팀 무료 게임은 911 오퍼레이터인데요. 여러분은 위험에 빠진 시민들의 위급한 신고 전화를 받고 그 전화에 맞춰 응답하고 알맞게 대처해나가는 게임이에요. 응급처치를 어떻게 할지 방법을 알려주고 지금 상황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지 조언해주고 그뿐만 아니라 적절하게 소방관, 경찰관, 구급대원을 사건 현장에 출동시켜서 시민들에게 적절한 도움을 전해주시면 됩니다. 전세계의 다양한 도시에서 플레이할 수 있으며 12가지의 긴급 차량들, 헬기, 경찰차, 오토바이 등등도 게임에 녹아있기에 좀 더 실감나는 플레이를 즐길 수 있어요. 무료 게임이라면 더욱더 개꿀이기에 바로 라이브러리로 가자. 911 오퍼레이터는 10월 30일 새벽 2시까지 스팀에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다음 게임 디스턴트 스페이스입니다. 80년대 분위기를 풍기는 아케이드 우주 전투 게임인데요. 약간 갤러그 그 비슷한 느낌입니다. 게임은 우주선을 움직이며 특정 순서로 움직이는 외계인을 파괴하면 되는 게임인데요. 26개의 레벨, 보스전, 그리고 80년대를 연상케 하는 음악 등이 이 게임의 재미를 올려준다고 합니다. 킬링 타임용으로 은근히 꽤 쓸만한 게임이라 무료로 라이브러리 넣어두시고 시간 죽일 때마다 한 번씩 즐겨보셔도 좋겠어요. 디스턴트 스페이스는 11월 1일 새벽 2시까지 스팀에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에픽게임즈 무료 게임은 바로 Fear the Spotlight입니다. 와우, 이 게임 은근히 평가가 엄청 좋은데요. 한번 봅시다. 3인칭 호러 어드벤처 게임으로 방과 후 학교로 몰래몰래 숨어 들어간 비비안과 에이미는 죽은 영혼과 대화를 시도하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뭔가 잘못되어가지고 갑자기 에이미가 사라지고 여러분은 비비안이 되어 에이미를 살릴 방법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퍼즐도 풀고 도망도 다니고 이야기도 즐기는 와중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스포트라이트를 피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직접 플레이해보면서 깨닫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스토리 탄탄하고 재미있는 게임이라서 무료로 뜬 김에 바로 달려보시길 바래요. Fear the Spotlight는 10월 30일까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Just go home, Viv.
여러분, 오늘 이렇게 스팀 에픽게임즈 할로윈 할인과 무료 게임 소식을 신나게 정리해드렸는데요. 마음에 드는 게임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꽤 신작들이 많아서 풍부한 것 같아요. 아, 거기다가 무료 게임들도 꽤 쓸만하니까 가능하면 꼭 라이브러리에 넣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욱더 즐거운 게임 소식들로 찾아올게요. 센추 뿅뿅.